다시 말하지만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는 만물의 창조주께서 지으셔서 우리는 지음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자주 묘사하기를 하나님은 토기장이로 또 우리는 그분의 작품으로 많이 묘사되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봐야 될 역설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세상 아름다운 것들을 만드신 그분께서 금과 은처럼 빛나는 것으로, 좋은 것으로 우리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흙으로, 그 보잘것없는 세상에 밟혀서 밟히는 그 흙으로 우리를 지으셨다는 점이 역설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 비천한 재료인 흙을 통해서 나를 존귀케 하셨다라는 점입니다. 작품의 가치가 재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손길에 있는 것이죠. 그 재료를 다루는 하나님, 창조주의 손길이 얼마나 섬세하고 얼마나 위대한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설교의 제목인 걸작품은 인간을 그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존심을 세워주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선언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보잘것없는 흙으로 지음받아서 최고의 작품을 빚어내신 그 하나님을 높이는 데에 초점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목적을 두셔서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내가 과연 작품인가? 거울을 들여다보고 오늘은 뭔가 흠이 있어 보이고 다른 사람에게 선한 의도로 다가가고 선하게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남을 무너뜨린 것 같고 내 실력도 부족해 보이고 외모도 못나 보이고 할 때가 너무나 많음을 느낍니다. 마치 깨진 조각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죄와 허물 때문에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인간의 근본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선을 행할 그 어떠한 능력도 자발적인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진단하는 인류의 현 주소, 현 상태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그 상태. 여러분은 혹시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주워서 드십니까? 저는 먹습니다. 삼 초 안에 떨어진 것은 주워서 먹어요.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서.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은 땅에 떨어진 것은 더러워서 먹지 않습니다. 바로 버려버리죠. 어, 그리고 그릇에 금이 가면 그 그릇을 씁니까? 저는 어쩔 때는 급해서 쓰기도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그릇에 금이 가면 쓰지 않습니다. 바로 버리고 새 걸 사죠. 그런데 깨진 그릇은 더 필요가 없죠. 아예 하찮은 거, 그냥 바로 버려버릴 필요가 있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의 죄인된 인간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았습니다. 예뻐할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저 버려버려야 될, 남에게 상처만 주는 그런 파편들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무가치한 깨진 그릇을 사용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딘 줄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어, 일본, 일본이 이 깨진 파편들을 다시 재활용해서 예술 작품을 만들곤 합니다. 킨츠기 공법이라는 걸 통해서 깨진 조각들을 다시 붙이고 그 균열이 간 곳에 금칠을 해요. 그래서 그것을 새로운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균열이 났지만 금칠을 해놓았기 때문에 이것이 수려하고 이뻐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일반 손님에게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 고귀한 사람이 왔을 때 이 깨어졌지만 금칠을 한 킨츠기 공법을 사용한 도자기를 내어줍니다. 더 깨어졌지만 귀한 이쁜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우리는 재탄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일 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무가치한 거예요. 죽을 뻔한 것도 아니고 죽을 뻔했었던 것도 아니고 이미 죽었어요. 완전히 끝났어요. 무가치한 것, 쓸모없는 것, 버려져야 할 것일 뿐이죠. 차라리 새 거를 만들어서 하는 게 훨씬 나았던 것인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육체는 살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도 못하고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 우리였습니다. 또 이 절을 보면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속박이 없는 것처럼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자유롭게 산다고 사는데 그게 진짜 자유는 아닌 거죠. 바로 공중 권세 잡은 자의 종노릇해서, 죄의 종노릇해서 살아갑니다. 실상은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져 세상 가치관을 따라 산 것이죠. 또 삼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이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에다가 또 죄의 종노릇하고 죄인이 받는 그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을 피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인 것이죠. 본질상이라는 표현을 통해 이게 인간이 후천적으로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이 죄를 물려받아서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죽었던, 영적으로 죽었던 존재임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당시에 듣는 자들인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나 할 거 없이, 예외 없이 너희 모두, 우리 모두 다 죄인이다, 다 죽었던 자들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역시 예외가 없습니다. 똑같이 죽었던 자들이고 진노의 자녀여서 종노릇하고 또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있던 자들이죠. 깨진 그릇, 그것을 잡으면 손에 피가 납니다. 발에 밟히면 아프죠. 그 조각들은 주변을 더 어지럽힙니다. 또 그것이 깨짐과 동시에 주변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그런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보면 인간은 완전 못돼가지고 더 이상 써먹을 수가 없는, 철저히 죄의 노예, 지배당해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사 절부터 반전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소망 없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먼저 그 손길을 뻗어 주시는 거죠. 아무 가치가 없는데, 죽었는데, 차라리 벌어버리는 편이 더 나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먼저 다가오시고 먼저 손길을 뻗어서 다시 한번 재창조를 일으켜 주십니다. 무가치하든지 썩을 대로 썩었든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만든 작품을 죽었지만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 절부터 나오는 하나님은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다시 만드신 이유는 우리가 뭔가 자격이 충족되어져서, 우리가 예뻐서, 잘나서 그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성품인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신 거죠. 구원은 리워드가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입니다. 오늘날 사회 속에서 보상 심리라는 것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또 온 세상이 이 보상 심리에 미쳐 있습니다. 여러분, 두쫀쿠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헬라어, 히브리어 아닙니다. 영어 아닙니다. 한국말입니다. 두바이 쫀득쿠키. 두바이 것도 아니고 두바이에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두바이에서 파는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 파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실상 쿠키도 아니에요. 쿠키의 주재료는 뭐죠? 밀가루입니다. 그런데 이 두쫀쿠에는 밀가루가 주재료가 아니에요. 그 중동에서 나오는 면에다가 마시멜로를 묻히고 또 초콜릿을 덧입혀서 만든 것이 이 두쫀쿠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놈은 홍길동 같은 놈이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존재 자체가 정체성이 흔들리는 놈이 이 두쫀쿠라는 놈입니다. 그런데 이 애매모호한 놈이 대체 뭐가 맛있어서 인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먹어보셨습니까? 저는 못 먹어봐서 왜 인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초밥집에서도 이 두쫀쿠를 팔아요. 또 장어집에서도 팔아요. 심지어는 어디서도 파는지 아세요? 이불 가게에서도 이렇게 창문에 딱 붙여진 그림이 있어요. 두쫀쿠 없음. 두쫀쿠를 팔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불 가게에서도 이 두쫀쿠를 팔았던 겁니다. 어, 또 헌혈을 해도 우리 광주에서도 했는데 이 헌혈을 해도 두쫀쿠를 주기도 했습니다. 혹시 혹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헌혈하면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끝났습니다. 이벤트가 딱 일회성 이벤트여가지고 하루, 하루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 두쫀쿠를 헌혈해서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도 이 두쫀쿠 준다 하면은 벌떼처럼 달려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봅니다. 이처럼 보상 심리라는 것은 곳곳에 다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지배적으로 이 보상 심리가 만연해 있죠. 세상은 항상 조건을 답니다.
뭘 했느냐, 뭘 얼만큼 했느냐, 얼마나 돈을 냈느냐, 얼마나 시간을 썼느냐 하고 조건을 답니다. 그런데 복음은, 우리 하나님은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그렇게 물어보지 않으세요. 세상은 내가 피를 흘려야 되고 내가 시간을 써야 되고 내가 돈을 써서 보상을 얻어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시스템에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나요? 그 귀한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그런데 우리가 구하지 않는 그것을 구하지 않아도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기만 하면 그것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오 절에 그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오 절을 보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우리가 아직 죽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는 점이 중요하죠. 반응할 수 없는 시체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그것을 살리셨습니다. 반응할 수 없는 것이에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직 죄인인 상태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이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너 내 거야. 내 작품이야. 넌 죽었지만 내가 널 살렸어 라고 말씀하는 거죠. 사랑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또 육 절에서는 성도와 그리스도의 연합을 강조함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부활하며 또 성도에게도 확정된 그것이 미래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칠 절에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심이라. 인간의 행복이 먼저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인간의 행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박물관에 전시된 그림에는 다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이 있고 또 그 그림에 누가 만들었는지 이름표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라는 작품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라는 걸작품인 것입니다. 구원은 믿음을 통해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 믿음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저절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이 하셔야지만이 은혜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죠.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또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믿기로 결정한 인간의 의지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어떠한 고난도 견딜 수 있는 거죠. 무조건 너 고난 받아라, 너 순종해라, 너 헌신해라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먼저 예수님이 계시면 나는 어떠한 고난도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공로나 행위가 구원에 어떠한 기여도 하지 못합니다. 구 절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인간이 자랑할 거리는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는 영광 돌리게 됩니다. 구원 이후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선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필연적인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는 필연적으로 선한 일을 하게 됩니다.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이걸 해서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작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 작품을 만든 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깨진 조각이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또 깨진 조각이었던 우리를 보혈로 붙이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새겨 주셨습니다. 세상은 항상 말합니다. 너 뭘 했냐? 뭘 했으면 내가 줄게. 너 뭘 냈냐? 뭘 냈으면 내가 줄게. 그러나 하나님은 묻지 않습니다. 너가 얼마나 고난 받았냐? 얼마나 깨졌냐? 그것도 묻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주십니다.
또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작품을 지으신 분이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때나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닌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버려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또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 신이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건이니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킨츠기, 이 공법은 정말 어, 이미지로밖에 안 봤지만, 인터넷에서 이미지로밖에 안 봤지만 굉장히 이쁘고 수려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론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킨츠기는 가리지만 우리 하나님의 보혈은, 우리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복음은 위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복음은 아름답습니다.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끝내 다시 영광스러운 걸작품으로 만드신 우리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합시다. 우리 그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 고백하길 소원합니다. 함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주님, 저는 흙입니다. 그러나 주님 손에 달린 흙입니다. 주님, 저는 깨졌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믿어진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미 작품이 되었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멋진 작품인가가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나를 다시 새롭게 작품으로 만드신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